그렇죠. 어, 예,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카메라 들고 뭐 흔들고 안녕하세요.
우리 십이 년도에 기초반을 하고 십삼 년도에 실전팀을 하신, 어, 여미님이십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여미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복지사?
사회복지사. 예, 예.
아, 사회복지사.
그, 여기 삼삼육에서 오셔서 봉사도 하고 하셨죠.
그때 우리 가서 막 그 집 닦고 청소하고 막, 아, 예, 재밌었어요.
예, 집 청소하고 하시고. 이 책 어딘가에 제가 나와 있을걸요?
자, 이 책에 그것도 신기하게 이 책에 딱 백 페이지.
예.
내가 더 알지.
음, 아, 백 페이지예요?
딱 백 페이지에 여미님 얘기가 있어요.
어.
짠, 이거. 그때 여미님이, 그때는 여미님이 약간 이제 공적인 일을 하시고 계셔가지고, 어,
아, 그러네.
예, 얼굴을 나올 수 없었지.
얼굴이 나오면 안 돼.
예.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냥 일러스트로만 표현했었죠.
음, 맞아요.
지금 몇 평이에요?
아, 예, 사십 평. 네, 네.
사십 평. 와, 그럼 방이 몇 개야?
방이 네 개.
방이 네 개짜리. 야, 화장실 있죠?
화장실 있죠, 화장실. <laughs> 화장실 없겠습니까?
화장실 몇 개지?
화장실 두 개요.
화장실 두 개. 자, 화장실 두 개, 방 네 개짜리 아파트 살고 계시는데, 근데 처음 우리 아지트에 왔을 때는 살던 데는 뭐 아파트였어요? 빌라였어요?
빌라였어요.
빌라.
그죠? 예, 빌라.
빌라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빌라, 다세대.
네. 네. 음.
몇 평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얼마나 크기였나? 예.
전용으로 열, 열네 평?
전용 열네 평.
열네 평.
아, 한 칠 년 정도 지났는데 이제 사십 평 아파트에 살고 있고, 그때는 두 분이셨죠? 송, 송, 송 아줌마, 송 여사와 함께 두 분이셨다가 지금은 세 명이야.
네, 그렇죠. 지금은 세 명.
<laughs> 그쵸?
<laughs>
애기가 있는 거죠. 애기가 몇 살이에요?
여섯 살 됐습니다.
여섯 살. 아우, 이뻐. 이쁘겠다. 처음 우리 카페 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우리 카페 오게 되신 거죠, 그때?
어, 아버님께서 자꾸 경매를 좀, 어, 해보라고, 예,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돈도 안 주실, 안 주실 거면서 왜 자꾸 경매를 하라고 그러냐고.
경매를 이제 권하시는, 예. <laughs> 예.
그러니 한번 공부를 해보라고 그러셔서 도서관에서 책을 거의 그 도서관에 있는 책, 경매 관련된 책은 다 읽은 것 같아요.
음. 예. 음. 거기 있던 책을.
예, 한 뭐 한 오십 권 정도 읽은 것 같아요.
아, 예. 그럼 그때 회사 다니면서 한참 바쁘고 힘들 때 또 시간 내서 책도 읽고.
그러니까 그렇죠. 예, 하루에 한두 권씩은 계속 꾸준히 읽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아, 책, 책을 읽게 생겼어요, 외모가, 그죠?
그래서 이제 내, 제가 살 집, 제가 살 집을 찾아서 하다 보니까
탈집을 찾, 음, 그 당시 전세는 얼마에 살고 있었어요? 그 당시 전세가, 음, 예.
전세가, 어, 칠천이었는데 오천이 대출이었고, 그러니까 결혼할 때 이천만 원 가지고 결혼했어요.
대출이고, 내 돈 이천, 겨우, 음,
이천십 년도에.
이천 가지고 시작하신 거네.
이천십 년, 예, 이천십 년도에.
이천십 년에 이천 가지고 신혼생활을 시작하신 분이에요.
예. 되게 열심히 모았어요. 둘이서.
아, 돈, 뭐, 저축, 저축, 그쵸.
어, 예, 와이프랑 둘을. 그래서 이 년, 결혼하고 이 년 동안 대출 오천을 다 갚고, 그 다음에 예, 차를 하나 사고, 그리고 이제 현금이 한 이삼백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야, 이 년 동안. 그쵸. 그동안에, 그때. 와. <laughs> 이, 삼천이 아니고?
예, 그러니까 월급이 그 당시에 월급이 한 이백?
예. 음.
둘이 합쳐서 오백이 안 됐어요.
예.
그래서 한 삼 개월 정도 모아서 오백 대출 갚고, 또 모아서 대출 갚고.
음. 음. 아, 또 모아서 또 오백 대출 갖고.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지금까지 한 번도 적금이란 걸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야. 대출 갚는 인생이었네.
네, 그렇죠.
빚 갚는 인생.
네, 빚 갚는 인생.
<laughs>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남한테 빚지고 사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대출 열심히 갚고 이자 내고.
그렇죠. 아이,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다가 책을 한 오십 권을 읽어보니까 아, 이건 아닌 것 같은 거죠.
예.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예, 그건 아닌 거, 이게 평생 굴레였던 거죠.
빚? 그래, 그래, 그래.
그게.
그죠?
예.
예.
보증금이 그때 팔백팔십이었던 것 같아요. 첫, 첫 보증금이.
음, 첫 보증금이.
근데 현금이 그때 한 삼백 정도 있었거든요.
예.
근데 팔백팔십을, 예, 만들어야 되는데 돈 또 빌리는 거 싫다고 그랬잖아요.
한 오백이 모자라잖아. 예. <laughs> 그렇지.
지금 같았으면 아유, 마이너스 통장 만들어가지고 뭐 했을 텐데, 이제 그런 전에 마이너스 통장 이런 것도 없고, 그래서 아버지가 주신 금목걸이가 있어요.
그렇지. 예. 예.
한 냥짜리, 열다섯 돈짜리. 그걸 팔았어요. 그때 금값이 좋았거든요. 이십이만 원인가 십삼만 원인가.
예.
그래서 그거를 파니까 한 삼백 정도가 나오고, 예.
아, 그걸 팔아서. 아, 거기서 삼 배.
그 다음에
<laughs> 이거는 지금, 아니, 어떻게 생각, 어떻게 들으면 이건 지금 눈물 나는 얘기인데, 웃긴, 웃기, 이거 지금 들으니까 웃기는 거야, 일단.
예, 눈물 나죠. 그 지금 들으면, 지금 들으면 아, 그 정도는, 그 정도는 뭐 은행에서 뭐 마통 써도 되고 뭐 주변에서 빌릴 수.
재밌다. <laughs> 웃으면서 얘기하죠? 예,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야, 야, 금목걸이 팔아가지고 일단 삼 배.
예, 그리고 청약통장 그때 모아놓은 게 있었어요.
응. 예, 청약통장.
한, 그것도 한 이백오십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예, 그래서 청약통장이 이제 굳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야, 진짜 열심히 살았다. 아, 역시. 그지, 이제는 그 생각해보니까.
예. 예, 예, 생각해보니까 이 경매라는 걸 하게 되면 청약, 야, 깨!
그죠? 예, 예.
그래서 올 일 날, 당일날 은행에 갔더니 그 이제 근로자인이라고 쉰 거예요.
깨, 아, 깨. 음, 음. 그렇죠. 쉬죠.
그러니까 형, 이게, 이게 수표도 못 끊고, 그래서 현금으로 <laughs> 팔백팔십만 원을 현금으로 갖고 갔어요.
<laughs> 인출이 안 되지. 응. 아, 그냥 만 원짜리? 아, 오만 원이라면, 아, 어차피 현금만.
그때 오만 원짜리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어쨌든 봉투에 꽉 차가지고 넣었으니까.
어, 두툼하게. 예. <laughs> 야, 그래서 입찰을 했더니, 낙찰되고,
예. 그 입찰해서 낙찰됐죠. 잔금 치르기 이틀 전에 이사 가셨어요. 예, 가, 가셨어요.
가버리고, 예, 가버리, 예,
저랑 이제 협의해가지고 이사비도 하나도 안 주고 그 경매 물건 잔금일하고 제가 전에 살던 전세 그 이제 빠지는 잔금이라고 아다리를 또 잘 맞췄어요.
예. 음. 아, 야, 어떻게 생각하면은 잔금 계획도 없이 무대뽀로 낙찰받은 거잖아.
예. 그렇죠.
<laughs>
아, 지금 같았으면 진짜 최대한 또 그럴 텐데 그때는 빚지는 게 싫어서 한 사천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최대한 받을 텐데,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모자라는 것만큼만 딱.
예, 예, 딱 모자란 만큼만.
내 돈 최대한 집어넣고 모자란 것만큼만
그래가지고 두 번째 물건을 했죠.
또 입찰 가고. <laughs> 어우, 야, 이게 추진력이 장난 아니에요.
예. 두 번째 물건을 했는데 그 주인이 바로 온몸에 문신을 한 <laughs> 예, 온몸에 문신을 한, 아, 조폭인지 아닌지는 확인이 안 되지만, 아유, 뭐, 목 뒤부터 발 뒤꿈치까지 컬러 문신이 있었기 때문에, 예, 어, 근데 그거 받고 이제 와이프가
음. 아, 의정부! 의정부 사건. <laughs> 그쵸. 하여간 온몸에 문신이 있었어. 예. 예. 야, 얼굴만 빼고, 그죠? 딱. 오. 예.
이렇게 저지를 거면 배워서 저질러라.
음. <laughs> 그래서 저질러 놓고 이제 아직 카페로 삼삼육으로.
<laughs> 배워서 저질러라. 예, 예. 그래서 이제 삼삼육으로.
음. 그때 요거, 요 테이블. 요거 딱 하나 있고, 아, 내가, 맞아요.
그렇죠. 어, 예.
우리 삼삼육 그 초창기 그 조그만 오피스텔들을 기억하는 멤버네.
그렇죠. 음.
안 되겠다. 이거 제, 제, 제거, 제거 대상, 제거 대상 일 호네.
<laughs>
<laughs> 온몸에 문신 아파트는 명도를 그때 누가 했었죠?
제가 했죠.
와, 맞아요. 야, 어떻게, 무려 어렵지 않았, 무섭지 않았었어요?
가서 무릎 꿇었죠.
<laughs>
<laughs> 농담이고요. 뭐 다들 뭐 실전반 해보시고 경험 있으신 분은 알겠지만 뭐 시간과 돈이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
예. 예. 그런 거죠.
네.
네.
명도가 안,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네, 맞아요.
더한 것도 해봤는데 뭐, 그죠?
음. 빌라에 살다가 그 다음으로 옮겨간 아파트가 몇 평이었었죠?
아, 아 거기 살다가 지금 이제 거기 이제 이사 간 데가 지금 이제 사십 평대.
네. 지금 살고 있는 집.
예, 예, 예.
그 제가 기억나는 게 그 이사 가신 다음에 그 욕조에 들어가가지고 본인이 여기는요, 욕조에서 발을 펴면요, 발이, 발이 쭉 펴져요.
네. <laughs> 아, 제가 그랬나요?
<laughs> 네. 그, 그 사십 평 아파트 지금 사시는 데가 몇 년 만에 이사를 간 거죠?
십오 년? 십오 년?
십오 년에?
네, 십오 년.
야, 그러니까 십이 년, 십삼 년에 시작해서 한 이 년, 삼 년 하고 글로 옮겨가신 거죠.
그렇죠. 예, 예. 음, 네.
지금은 뭐 하세요? 아직도 직장 다니고 계세요?
직장 이제 그만둔 지는 삼 년 됐고요.
삼 년 됐고, 아.
이제 개인 사업을 좀 하다가
자, 삼 년 전에 그만둔 거면은 경매 배우고 몇 년 만에 그만둔 건가요?
어, 사, 사, 사 년?
역으로 환산하면 삼, 사 년 만에.
네, 사 년?
그죠. 그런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왜 경매 배우고, 그치?
그만두면 안 됩니다, 여러분.
함부로 그만두면 안 돼!
<laughs> 네, 딱 붙어 있어야 됩니다.
젖은 낙엽 정신을 네.
네, 딱 붙어 있어야 됩니다. 네.
이게, 예, 공-, 경매를 시작하자마자 그만둔 게 아니라 저도 왜 경매하고 한 삼 년 정도 병행하다가 이제 이게, 아, 되는구나 싶으니까 그만둔 거고, 하다 보니까 어땠었나요?
음.
이제 그만두기까지의 어, 과정이랄까?
아, 일단은 직장 생활이 재밌으려면 경매로 수익을 한번 내보시면 직장 생활이 재밌습니다.
음. 예. 예. 음.
아, 왜냐면, 어, 왜냐면 저도 이제 그런 마음이 버텼거든요.
아, 명언이다. 또 명언 나오네. 야. 오.
어, 수익이 예를 들어서 뭐, 뭐 한 건 이제 단타를 해서, 단타를 해서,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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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천 원, 천만 원, 뭐 천오백만 원 벌었다.
음. 음. 아, 맞아요. 수익, 수익 났어. 어. 또 한, 한 돈 천만 원 벌었어. 벌었어. 예.
일 년에 한 두 건을 한다. 그러면 이제 삼천 정도 네, 벌었다.
아, 두 건 했다. 벌었죠.
네, 순수익으로.
네. 어, 보너스야.
예. 그러면 이제 내 연봉하고 그거하고 합치면 나의 상사 급여보다 많죠.
네, 합치면 만 원.
많죠. 그러면 상사가 저한테 뭘 이렇게 뭐 한다거나 어, 이렇게 스트레스를 줄 때 속으로 당당할 수가 있죠.
그쵸. 뭐 꾸사리를 줄 때. 음. 예. 그쵸.
그래, 난 너보다 더 벌어. 네. 혹시 우리 저 상사님들이 이 방송을 나중에라도 보라면, 본다면 오해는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아, 예. 뭐 최근까지 계속 하고 있나요, 경매는요?
그럼요, 당연하죠.
아, 당연히 하고 있구나.
경매 플러스 공매까지.
<laughs> 공매까지, 아, 공매까지 손을 대고 계시는데, 그러면, 어, 최근에는 어떤 종류로 이렇게 적, 뭐, 종, 종목이랄까?
<laughs> 네.
어떤 종류의 경매 물건들을 하셨어요?
음,
네.
그러니까 방금 이제 사장님도 안에서 말씀하셨지만 나름 이제 포트폴리오가 있습니다.
네. 네. 아, 포트폴리오.
네, 그래서 아파트도 하고 빌라도 하고 토지도 하고 토지도 네, 토지도 이제 좀 금액이 좀 큰 토지.
네. 아파트도 하고, 음흠. 토지도 하고. 아. 어허, 예, 예. 아, 이게 금액을 큰 토지 할 정도의 자, 자산이 된다, 이런 뜻이네?
그다음에 뭐
자, 좋아. 하여간 금액이 큰 토지.
예, 예, 은행에서 은행에서 <laughs> 은행에서 예.
<laughs> 은행이 다 도와주죠. 자, 그럼 토지도 하시고 또.
토지도 하고 또 이제 토지 중에서도 아주 소액 토지 뭐 백, 지난달에 백, 백만 원짜리?
예. 예. 소액도 하고. 뭐, 짜투리 이런 거, 짜투리 땅. 백만 원짜리.
백삼, 백삼십만 원짜리도 했습니다. 그리고 뭐 그런 것도 하고 지분도 하고, 네, 지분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짜투리 땅 하시는 분들 좀 하고. 그러면 혹시 지분 아니야, 지분? 아, 지분도 하시고. 예.
뭐 분묘기지권도 하고.
분묘기 직권도 해봤어요? 야, 이거 한번, 오늘은 뭐 그냥 이렇게 근황 토크고요.
<laughs>
한번 카페에 와가지고요. 저기 오프라인 상에서 그거 특강 한번 합시다, 특강.
그럴까요? <laughs>
그래도 한 칠 년간 하면서 낙찰받은 건수를 따지면 얼마나 될까요? 음, 낙찰 건수를 따진다면.
낙찰 건수요?
예, 그러죠.
작년, 작년에 한 열 개 했고요.
예. 아, 하네.
올해도 한 두, 두 개 정도.
지금 두 개 받아놨고. 오. 그래도 역시 이제 이제는 거의 전문가로 더 들어서셨네.
아, 이제는 아, 좀 낙찰률이 좀 높아졌죠.
예.
네.
음, 그렇죠. 아, 낙찰률이. 그죠?
낙찰률이 높아졌죠.
혹시 십육, 십칠 년도에 비해서 십팔 년, 십구 년 가면서 낙찰이 좀 수월해진다 이런 느낌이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실제로도?
네, 네, 네.
그죠? 이게 현장에서 느껴보면 실제 십오, 십육, 십칠 년까지는 되게 낙찰받기도 힘든, 딱 본인 생각에 딱 인상 딱 남는 거, 제일 뭐 가장 기억에 떠오를 만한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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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세상님 아까 수업 들어보니까 많이 혼내시더라고요.
예. 아, 회원들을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임장해서, 임장을 해서 이제 그 뭐지 기준가를 정할 때, 예, 가-, 기준가를 정할 때 왜 그렇게 정했는지 많이, 많이 혼, 혼나면서 이제, 이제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시고 이제 제가 기준가를 정하고 회장님한테 얘기를 했는데 혼났죠.
임장을 철저히 해라. 예. 예. 아, 아까 발표하는 거 보셨구나. 아, 아. 그치, 계속 혼내면서 수업하죠. <laughs> 음. 아, 그때도 혼났어요?
<laughs> 혼났죠. 이거 이렇게 안 나오는데 실거래가도 이렇게 안 나오고, 어?
<laughs>
부동산 나오는 물건을 봐도 물건이 이게 가격이 이렇게 안 나오는데 너무 이제 그 높게 잡아놨다 이거죠, 기준가를.
예. 아, 야, 아까 그러면 발표하는 거 보면서 어, 세상님이 아직도 혼내시네 이렇게.
음. <laughs> 그래서 처음 이제 기준가부터 우리가 해가지고 최종 수익까지 이제 설계를 해가지고 들어가는데
예. 예.
그 전에 한 세네 번을 그렇게 빠꾸를 받았어요.
빠꾸를 주는 거죠, 세상님이.
빠꾸를 받았어요. 그래서 예, 빠꾸를 받았어요.
빠꾸 다시 조사해와 빠꾸. 음.
너무 높다고 그래서. 왜냐하면 이렇게 사장님은 워낙 이제 좀 보수적인 투자자시고, 예, 예, 보수적인 투자자시고, 저는 막 그 혈기가 넘쳐가지고,
아, 그렇죠. 또 본인은 이미 한번 손해를 봐봤기 때문에, 예, 알어. 예. 빨리 일단 이제, 이제 갓 졸업했고 거기는 이제 삼 년쯤 묵었고 그거잖아요.
예, 예, 혈기가 넘치는 사람이라서 매번 이제 예, 예, 하면서 그걸 기준가 우겼어요, 제가.
그걸 세상님이 계속 워워 시켰구나. 아, 아, 하자.
예, 이거는 확실하다.
어, 무조건 좋다.
어, 이건 내가, 이거는 무조건 좋다.
음. 예.
내가 그래서 이제 입찰을 했죠. 입찰을 했는데 이 등하고 천, 천구백 차이가 났어요.
아, 예. 예. 천구백만 원?
이 등하고.
아, 이 등하고 천구백.
예.
예. 아, 그거 아까웠겠다, 그 돈.
두 명 입찰했는데.
두 명 들어왔는데, 아, 야, 아까웠겠네, 그 돈.
예. 그러니까 아까웠기보다는 이제 너무 죄송했죠, 사장님한테.
하여간 그래도, 아, 사장님한테.
예.
사장님이 안, 좀 더 깎아 하는 걸 일단 우겨서 간 거야.
예. 예. 우겨서 간 거죠.
<laughs>
이제 과장님으로 가시고, 예, 저는 이제 일반 평직원을 가, 가시고, 그렇죠.
아, 아, 딱 그, 그 컨셉, 그 컨셉.
예.
아, 자, 컨설팅 컨셉이 있어요.
가, 예, 가, 예, 가셔가지고, 예, 이제 한번 이제 해짓고 가시고, 저 이제 제가 뒤처리 가서, 예, 다 풀어주고, 예, 금방 팔렸어요.
명도할 때 하는 컨설팅 컨셉. 컨설팅 과장님, 직원. <laughs> 예. 가가지고 뒤에 가서 이제 싹 풀어주고, 아, 아, 금방 팔리고, 아, 바로 팔리고, 예.
생각보다 금방 팔렸어요. 예, 바로 팔렸는데 그때 운 좋게도 뭐가 있었냐면, 어, 설마님 기억하시겠지만 그, 그 일가, 일가구 일, 일주택 양도세 그 혜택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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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도세 그 얘기. 음, 잠시 그거 이제, 어, 그 사람이 일가구 일주택자였으면 이리로 넘어오면 우리까지 그 혜택 받는 거.
딱 도장 찍어주는 거.
그래서 단타로 쳐도 양도세 안 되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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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있었죠, 잠깐.
네, 그렇죠. 이제 본전이니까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가서 얘기해보자.
어디 답십리 어디였던 것 같아요.
어, 예.
가서 이제 무릎을 꿇었죠.
도와주십시오. <laughs> 무릎 여러 번 꿇네, 오늘. 야.
아유, 무릎 잘 꿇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니, 뭐, 실리와 명분 중에 우린 실리지.
예, 아유, 그럼요.
그럼요, 우린 실리예요. 명분은 필요 없습니다.
근데 그, 그분이 너무 정말 친절하시게 그, 그 아마 등본하고 그, 아, 뭘, 어, 인감, 그 있어, 있어.
실리입니다. 아, 예. 본인의 인감 다 찍어줘야 돼요. 예, 맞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찍어주시고 사장님한테 당당하게 자랑스럽게 얘기를 했죠.
그거 찍어줘야 돼요. 어. 이거, 이거 받았어요.
알았어요.
아, 아, 그 사람 좋아하시겠지.
진짜? <laughs> 아유, 예, 예.
어, 정말요? 그걸, 그걸 받았어? 이러면서. 어.
양도세는 안 냈죠.
그렇지.
예, 교육 뭐 그, 그만 냈죠.
자, 여러분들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교육세인가?
단타, 요즘 왜 양도세라는 것이 왜 세잖아요.
음.
단타를 쳐. 일 년 이내에 팔아. 일 년 이내에 팔면 양-, 양도세가 거의 절반이잖아요.
이십오 퍼센트죠. 그치.
예.
응.
근데 한때, 한때, 아, 일 년 이내에 팔아도요, 양도세가 없던 때가 있었어요. 십삼 년, 십사 년 요때 잠깐. 아주 명도가 재밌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주인한테 그 도장 받기 위해서. <laughs> 자, 그거 그러면 수익이 꽤 났다고 했었는데 얼마나 났는지 그 당시에.
아, 그, 그 당시에 그래도 한 사천 좀 안, 안 됐을 것 같아요.
음. 음. 오, 사, 아, 삼, 낙찰가가 얼마였었어요?
삼, 삼천, 네, 삼천사백?
아, 낙찰가가 삼억?
삼, 아, 삼억 사천? 이 정도 그 정도 것 같아요.
삼억 사천이면은 대출 그냥 한 뭐 이억 한 칠, 팔천 나오니까 그거 아마 그냥 일억이 안 들어갔을 거예요.
음. 음, 음. 일억 안 들어갔죠. 예.
그 당시에 일억 안 들어가고요.
일억이 없, 일억이 어디 있어요?
그 돈이 없죠.
<laughs> 일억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laughs>
지금 돈으로 일억.
그러니까 일억 안 들어갔을 거고요. 그러면 수익률 따지면 거의 사십 퍼센트예요, 그거. 그러니까 양도세를 안 내니까 보통 그게 한 칠, 팔천 들어갔을 거란 말이에요. 칠, 팔천 넣어가지고 삼천 먹은 거야. 더군다나 양도세가 한 푼도 없어. 그거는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양도세가 없는 거였거든요. 인천이나 이런 곳에 빌라를 낙찰받으면 나중에 팔릴까? 혹시 빌라 낙찰받고 팔았어요?
빌라요?
네. 팔려요, 빌라가?
빌라 뭐, 아니 뭐 팔리겠죠?
본인은 어땠어요?
저요?
네.
저는 안 팔았습니다.
뭐 했어요, 그거 가지고?
그걸 왜 팝니까, 빌라를?
아하, 중요한 얘기 나왔다.
예, 부동산을 파는 게 아니죠. <laughs> 왜 팔아요,
아하하, 그렇죠.
그러면 갖고 있으면 어떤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처, 처음에 제가 처음에 낙찰받은 그 집은, 예, 그 집은 이제 이 년 제가 살고, 어, 전세를 냈습니다.
첫째, 뭐 둘째 할 수 있나? 예. 아, 그때 그 십사 평짜리. 예. 살고 전세를 놨고.
전세를 냈을 때 제가 구천에 낙찰을 받아서 이 년 살고 팔천오백에 전세를 냈어요.
예. 예, 구천에 낙찰받은 건데. 예. 팔천오백 전세. 그럼 오백만, 팔천오백 회수하고 오백만 원만 묻힌, 묻힌 거네?
네. 예.
예.
근데 이 년 뒤에 전세 이제 살던 사람 나가고 일억에 냈습니다.
이 년 뒤에 나가고. 아, 일억으로?
네.
구천에 낙찰받은 거를 이제 일억까지 올라간 거네요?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살다가 이 년을 못 채우고 갔, 나갔어요.
중간에 나가.
예.
중간에 나가면은 복비는 그 사람이 내는 거지.
그 사람이 내는 거죠. 예.
<laughs> 예.
그러면서 일억 천에 냈습니다.
일억 천?
네.
집을 판 거야, 없네?
그, 그 뭐하러 팔아요?
아, 중요한 질문, 중요한 답 또 오르고 팔 필요가 없네.
이 년 지나, 지나면 또 오를 텐데. 그리고 지난달, 지난 이제 가을에, 가을에 이제 집 앞에 일 점 오 룸을 사천이백에 낙찰을 받았죠.
예. 예, 가을에 일 점 오 룸을 일억 사천이백?
아니, 아니, 사천이백. 사천이백에 낙찰을 받았죠.
자, 어쨌거나 사천이백에 낙찰받았는데
사천이백에 낙찰 받아서 전세를 냈죠.
전세를 냈어요.
네, 육천팔백에.
응?
네. <laughs>
근데 이거는 전제 조건이 뭐냐? 연민님처럼 이렇게 전세를 그 이상 받는 거, 월세 수익률을 이십, 삼십 퍼센트 받는 거, 전제 조건이 뭡니까? 입찰이나 낙찰을 할 때, 낙찰을 받을 때 어떻게 낙찰 받아야 되라고요?
싸게 받아야죠.
그 얘기입니다.
<laughs>
싸게 받아야 됩니다. 싸게. 싸게만 받으면 다 돈이 돼요. 그게 우리의 핵심이에요.
그렇죠. <laughs> 비싸게 살 거면 경매를 왜 합니까?
<laughs> 그렇죠. 비싸게 살 거면 경매를 왜 합니까?
<laughs>
예. 이제, 이제 관심 갖는 초보 신입 회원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음. 처음 이제 시작하실 때 주변에서 도움을 받는 게 정말 좋습니다.
네. 음. 음.
이제 뭐 저처럼 책을 읽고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고, 네, 독학, 독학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뭐, 뭐 강의 특강을 듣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를, 요새 유튜브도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만 그냥 단순히 보고 하시는 것보다 저희 와이프 말대로, 예, 하려면 제대로 배워서 저질러라.
독학, 독학 스타일. 네. 네. 음. 음. 유튜브 많이 나왔죠, 요즘에. 음. 네. 아. 똥 아줌마가 현명해.
<laughs> 한 열에 한둘은 꼭 일을 쳐놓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 사고 쳐놓고 오죠.
<laughs> 네.
제대로 배우고 하자. 그리고 주변에 도움을 받아가면서 하자. 그 주변의 도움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주변에 아는 사람도 도움이라는 뜻이 아니라 지금 이런 어디로 가는 뜻이야?
그리고 네.
지금 그 얘기가.
<laughs> 여기서 여기 오라 그러면 너무 대놓고 하는 거니까.
예. 괜찮아. 우리, 우리 방송이니까 괜찮아. 우리 방송이니까 우리 얘기하는 거야 그냥.
<laughs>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더 얘기하고 싶은 게 같이 갈 수 있는 동료를 만들어야 돼요.
예.
예, 그거는 좋습니다.
동료. 맞아요. 아, 지금 행복한 양성님께서 삼삼육 공부하러 가기 전에 책을 많이 읽어야 하나고 말씀 물어보셨는데요. 책을 안 읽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예, 선입견이 생기기 때문에 가능하면 책을 읽지 마시고요.
선입견이 생긴다. <laughs>
제 책만 읽고요. 제 책만 읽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숫자에 약한 사람도 경매를 할 수 있냐 물어보시는데, 저기 여미님은 숫자에 강했어요?
산패진대. 산수만 하시면 됩니다. 산수. 예.
약했어요?
저는요, 고등학교 일 학년 첫 수업, 첫 시험을 봤는데요.
예. 예.
첫 시험을 봤는데 삼십오 점 받았습니다.
어, 전화 온 거 전화 받아도 돼, 괜찮아.
삼십오 점.
자, 고등학교 <laughs> 예, 전화 받고 오세요.
그, 그래서 수포자가 됐습니다. 전화 주세요.
삼삼육 수업은 언제 시작하냐고요? 지금 카페에 공지사항이 떠 있습니다. 저희 삼삼육 카페 여기 네이버 밑에 보면 네이버 검색하라고 나와 있죠. 어, 홈 삼삼육 검색하시면 네이버 카페가 있고요. 거기 와보시면은 저 강의 안내 게시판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 이번 다음 오월 기수 게시판 오월달 수업이 공지되어 있습니다.